안녕하세요. 공모주 쇼츠입니다. 2025년 공모주로 예상되는 로킷헬스케어라는 기업에 대해서 수요 예측이 시작되기 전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현재까지 2025년 평균 공모주 수익금은 3월 26일 기준 11만 9,090원입니다. 스팩주 제외 모두 한 주 1주씩 받았다는 가정으로 시초가 기준 혼자 청약만 해도 웬만한 큰 보너스급의 금액을 모으셨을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참여할수록 몇 배가 될 수 있습니다. 로킷헬스케어는 2012년 설립돼 3D 바이오 프린터를 이용한 초개인화 맞춤 장기 재생 플랫폼 제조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환자의 세포를 이용해 피부 조직과 유사한 환부용 패치를 출력하는 3D 바이오 프린터 닥터인 비보가 주력 제품이라고 합니다. 청약을 진행할 증권사로는 두 곳으로 결정됐습니다. SKKB증권이 함께 진행합니다. 일반 청약자들에게 39만 주에서 46만 8천 주가 배정될 예정입니다. 로킷헬스케어는 공모가 1만 1,000원에서 1만 3천 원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총 예상 공모 금액은 하단 기준 171억 이상입니다. 공모 주식은 총 156만 주입니다. 로킷헬스케어는 상장 후에 운영자금 및 시설자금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로킷헬스케어는 2024년 3분기 기준으로 매출액은 94억 원이고 영업손실 36억 원이었습니다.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100%의 구주 매출은 없습니다. 신주 모집만 있는 건 우선 호재인 부분입니다. 로킷헬스케어의 환매 청구권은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로킷헬스케어의 상장일 예정 유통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장일 평균 유통 물량이 25%에서 35% 정도면 적당하다고 보는 편인데 로킷헬스케어의 유통 물량은 36.31%입니다. 35% 이상의 유통 물량은 대규모 매도 물량인 overhang 이슈가 있을 수 있어서 상장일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로킷헬스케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현재까지는 중요한 데이터를 통해 분석해보았습니다. 추후 수요 예측 결과를 기다리며 데이터 팩트를 기반으로 한 투자를 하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 공모주 청약까지 시간이 남아있지만 미리 분석을 보시고 추후 수요 예측을 보시면 청약 당시 결정에 앞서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을 드리는 것뿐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공모주 쇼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